아니, 이거 깎으면, 응.
아, 깎으면? 깎으면 50 초반?
58, 7?
아니, 더 초반으로 보이는데.
그래?
예, 예.
고마워.
아,
오늘도 저희가 이 취약계층에서 생활하고 계시는 우리 나승관 아버님께 한번 찾아왔습니다. 꽤 오래 전에 이제 만났던 분이었는데 이분도 지금 굉장히 자살까지 하려고 하셨던 분이었어요.
아,
예, 제가 이제 만난 지는 거의 한 10년 가까이 됐는데 제가 발굴을 했던 아버님입니다.
예, 예. 어,
그때는 진짜 모든 걸 다 포기를 하고 그냥 집에서 그냥 죽을 날만 기다리면서 매일 술과 정말 그 불면증 이런 병에 시달리면서 살아와셨는데 옆에서 도와드리고 있는 분이에요. 지금 근데 제가 좀 솔직히 좀 심각한 게 처음에 만나서 정말 많이 호전이 돼서 한동안 일도 하시고 하셨는데 다시 지금 또 제자리로 돌아가셨어요. 예.
아, 뭐 이유가 뭔가요?
이제 불면증도 심하고 또 각종 또 뭐 스트레스 뭐 때도 뭐 굉장히 지금 몸이 안 좋으셔요. 그래가지고 지금 거동도 좀 불편하시고 연세도 이제 좀 많이 들다 보시니까 이제 지금 좀 힘든 생활을 지내고 계시는데 제가 오랜만에 와서 집을 보니까 집이 다시 옛날로 돌아갔어요. 보시면 지금 우리 지금 들어오니까 딱 아버님 보니까 없는 게 뭐예요 지금?
어, 어.
우리는 있지만은.
없는
아,
그렇죠.
마스크.
마스크를.
자, 보세요.
네.
이렇게 지금 취약계층에 계신 분들이 마스크도 못 쓰고 집에서만 생활하신 분이 이 아버님뿐만 아니라 굉장히 많습니다.
네네. 음, 네.
그래서 이렇게 오늘 저희가 특별히 또 마스크를 또 아버님께 하나 드리면서 마스크를 착용하고 저희가 쪽방 토크를
대화를.
네네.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뒤에 보시고.
수염이 안 보이지?
아, 좋네요.
<laughs>
<laughs> 코로나 터진 이후에 생활이 좀 변화가 있나요?
아, 저.
뭐
나는 변화가 없어.
아, 왜죠?
변화가 없다고?
음,
왜?
집에만 있으니까.
아,
아,
우울증이 있어가지고 밖에 나가는 게 거의 없으니까
네.
그 나는 별로 느끼지.
그렇게 크게 느끼지 못하는구나, 거기서. 아.
근데 보니까 집이 정리만 좀 잘하고 깔끔하게 해놓으면 굉장히 나쁘지 않은 좋은 집인 것 같은데 이 방치를 하신 건가요?
네.
아니면 너무 힘들어서 아파서?
저 쓰레기도 내가 계속 버렸다고.
예전에는. 음,
또 여기도 다쳐가지고 이게 두 손이 다 다친 거야.
네.
그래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통증이 많이 오면은 큰 병원에 가서 수술을 하라 이거야.
네. 네.
근데 수술을 하면 한 일주일 동안 있어야 되거든, 병원에.
예, 예.
근데 내가 우울증에다가 폐쇄공포증, 불면증, 약이잖아, 저거 진짜.
약이지.
이거는 아침에 먹으라는데 이거 먹으면 졸려.
네, 네. 아,
이 안에 수면제 성분이 들어가 있나 봐요, 그러면.
<laughs>
그치?
아.
아,
그런 것 같아.
그 아무것도 못하는 거야.
처음에 내가 우리 아버님 만날 때만 해도 이거보다 더, 지금도 좀 심각하지만 이거는 그때는 더 심각했던 상황이었죠.
아, 그때 말.
거의 그냥 이 공간의 매트리스에 누워서 다 쓰레기 더미에 살고 계시는데, 솔직히 제가 지금
그땐 진짜, 그땐 죽는 날만 기다렸댔어. 진짜.
음.
내가 여기 소파가 있었는데
네,
매트리스 하나 깔아놓고
그 뒤에 자고 있었거든.
네,
근데 계세요, 계세요 그러더라고.
네, 네.
그래서 아무도 없는지 알고 가시려고 했어.
네.
네.
그래서
이제 쓰레기만 이렇게 덮어져 있었으니까 그 안에 사람이 있다고는 생각을 아예 못한 거예요.
어.
아, 이 입구가 다
아.
이거 이렇게 쓰레기가 다 이렇게 쌓여 있어.
쓰레기였어요?
그때만 해도.
와, 그래요?
근데 그 밑에 누워 계셨던 거지.
아,
누구요? 했더니 <laughs>
놀래가지고 깜짝 놀랐지 아주.
어.
그러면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도와주셔가지고 내 얘기하면 안 돼요?
음.
아, 해도 돼요, 편하게, 편하게.
아, 예, 지금 예, 편하게 하시면 돼요.
응.
보증을 잘못 써가지고.
아.
근데 보증 그 새끼가
아.
나쁜 놈이더라고. 또 1,000만 원, 1,000만 원, 1,000만 원 이렇게 하니까 억이 넘어가더라고.
어.
아.
총 금액이 얼마 정도 보증을 쓰신 거예요?
한 1억 5천?
1억 5천 정도.
아.
내가 조금 건달 생활을 조금 했거든.
아, 건달이요?
아, 그래요?
그놈을 만났어.
네.
나보고 야, 작업하자 그러더라고.
오.
그래서 아이, 그거 하면 뭐하냐. 그
그 조폭에 그러면 얼마나 계셨던 거예요?
4, 5년?
오.
20대 때?
응.
그 조직에 들어가신 거예요?
아, 조직이 없어.
그럼 뭐예요?
그냥 몰려다니는 거야, 그냥.
네, 네. 아,
건달 밑에 그 있잖아, 양.
양아치?
<laughs>
<laughs>
그러면은 그 보증을 그렇게 잘못 써가지고 그 뒤로 어떻게 아예 못 받은 거예요?
그랬어.
어떻게 된 거예요?
도망갔는데 뭐 그놈.
도망가고. 그럼 회사는 어떻게 됐어요?
회사 그때가 IMF가 오니까
아, 그럼 97년도인데?
아, 그때였어요.
그때 퇴직금이 3,600이 나오더라고. 1억 조금 넘지.
1억 좀 넘겠죠? 지금 한정 따지면은.
어.
1억은 좀 넘을 거야.
그 이후에는 그 돈은 어떻게 쓰신 거예요?
마누라 다 줬지 뭐.
아,
그리고 마누라하고 헤어졌지.
이제 왜냐면 자기 앞으로 차압이 들어오니까 그렇게 정리, 서류상 정리를 하신 거구나.
아,
돈은요, 못 받았어요?
그 돈은 어떻게 했어요?
다 줬으니까
아, 그 돈을 갖고 그냥 도망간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 나간 거예요? 아니면 어떻게 돼요?
나갔지.
아, 종종을 그냥 가주셨구나. 아, 돈에 눈이.
전화 거니까 자기가 저녁 때 전화하겠대 나한테.
네, 네.
기다렸더니 그 다음에 전화를 했더니 전화번호가 바뀐 거야.
아이고.
<laughs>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그럼 회사에서 보증 잘못 써서 그렇게 되고, 나하고 그 퇴직금 받은 거 3,500만 원도 내가 정말 애를 낳고, 3,600이란 돈을 내가 가장 세상에 아끼고 같이 살아왔던 분한테 또 사기를 당한 거 아니에요, 결론은.
3,600이야.
그쵸?
그렇지.
와이프한테까지도 그 돈을 다 뺏겼는데, 그때 그 심정이 어땠어요?
그때부터 이제 마시는 거지 뭐.
아, 그때부터.
아,
그런 와중에 회장님을 만난 거야.
아,
여기서 쭈그리고 자고 있는데,
그쵸. 그때가 그러면 그때 시기였나 보네. 아.
지금은 많이 편해진 거지.
네.
그럼 아버님은 지금 생활하시는데 가장 힘든 게 뭐예요, 지금?
산책을 다니고 싶은데
음,
다리에 힘이 없어졌어요.
네.
중학교 땐 축구선수하고 고등학교 땐 역도선수하고.
어, 네,
뭐 조금이라도 걸으면서 이렇게 운동하고 그러면 이 다리도 근육도 생기고 하면 더 멀리도 가고 다른 데 여행도 가고 할 텐데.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네, 또 마지막으로 저희가 또 그냥 갈 수 없지 않습니까?
아, 맞습니다.
아,
또 우리가 아버님께 선물 하나 드려야 되는데, 제가 저번 주에 아주 뜻깊은 일을 했습니다.
네.
자, 무슨 일을 했냐? 제가 또 나눔 축구단을 또 운영하고 있는 감독 아니겠습니까?
아, 맞죠.
아, 그럼요.
예, 또 토요일, 일요일에서 회원이 한 50명 정도가 됩니다.
예, 예, 예.
저희가 의미 있는 한번 일을 해보자 해서 한 골당 3,000원씩의 골 기부금을 받았습니다.
네. 아,
아, 고맙습니다.
아하!
그럼 몇 골이에요, 몇 골? 몇 골?
예, 그래서 예, 골이 많이 나왔습니다. 많이
아, 진짜요?
오!
나와가지고 제가 오늘 자, 이게 딱 이렇게 준비를 해왔습니다.
예, 예.
뭐 얼마 안 되는
아,
아,
금액이지만은 자, 이렇게 자, 코로나19 극복하기 나눔 축구단 골 기부금 이렇게
아,
아, 네네네네.
해서 저희가 좀 작지만은 좀 어떻게 뭐 큰 금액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우리 축구하면서의 우리 나눔 축구단 회원들의 마음과 정성이 가득 담긴 이제 현금입니다.
예, 예. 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오늘 같이 출연해 주신 아버님께 이걸 전달해 드리는 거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우리 아까 했으니까 우리 주현 씨가 한번 전달해 드리는 걸로 한번 하겠습니다.
아이,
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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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박수! 반갑습니다. 받으세요. <laughs> 자, 인사만 한번 해주세요.
아유.
아, 네.
나눔 축구단 회원 여러분 감사합니다. 무궁무궁하게 발전하길 바랍니다.
제가 우리 나눔 축구단 회원들 대표해서 아마 우리 축구단 회원들도 아마 다 저 같은 마음일 겁니다. 아버님 힘내시고 우리 뭐 꼭 이 코로나 19 이것도 중요하지만은 아버님 건강도 중요하고 앞으로 자꾸 내가 아 나는 안 돼, 나는 안 돼, 나는 아파 이렇게 생각을 가지시면은 이 사람 몸이라는 게 더 안 좋아집니다.
예, 예.
그러니까 희망을 갖고 다시 이제 코로나 이거 다 끝나고 나면은 나가서 좀 산책도 좀 하시고 예, 좀 직접 건강 챙기셔서 다음에 저희가 올 때는 이거 그만하셔도 되고
그럼요. 예. 음,
<laughs> 너무 좋으셔서.
<laughs> 인증샷,
예.
<laughs> 다음에 저희가 한 번 더 오게 될 때는 정말 아버님도 건강한 모습으로 저희가 좀 찾아뵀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인증샷.
네네네.
그래서 그때는 우리 정말 또 웃는 얼굴로
그래요.
네.
아버님과 또 재밌는 얘기도 나누고 아버님이 어떻게 잘 생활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한번 옆에서 응원할 수 있도록 우리 같이 다 응원을 한번 해주겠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그럼 우리 아버님이 앞으로 건강하고 행복하고 정말 즐거운 생활할 수 있도록 화이팅합니다.
네. 네.
자, 아버님의 건강을 위하여 화이팅!
위하여!
화이팅!
야!
화이팅!
운동도 시작이 중요한 거니까 요만큼이라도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버지 진짜 도움이 되니까
그래요. 왔다 갔다 해요.
약속이야, 약속 나랑. 약속 운동 하루에 10번 왔다 갔다 하세요. 약속했어요, 저랑.
예,
다음에 만나면 진짜 더 건강해요.
예. 진짜로.
네, 갈게요, 저.
예.
아, 빠빠이 한번 해주세요.
<laughs> 저도 드셔야죠.
여기다. <laughs> 네.
갈게요.
네. 네.